안녕하십니까? 오늘 영상은 각종 회계 장부에서 계정명과 함께 계정 코드를 표시하는 방법과 해당 설정을 기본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ERPiU에선 재무상태표 및 손익계산서 메뉴를 열면 기본적으로 계정 코드와 계정명이 같이 출력이 되었었는데요. ERP 텐에선 기본적으로 계정명만 표기되며 코드는 따로 보이지 않습니다. 이알피를 사용하시는 방법에 따라 계정 코드가 보이지 않는 것은 불편하실 수 있는데요. 우선 기본적으로 계정 코드는 우측의 아래 버튼을 통해 히든 기능들을 표시하여 계정 코드 표시 여부 체크값을 통해 표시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해당 값은 설정하여도 메뉴를 재접속하면 초기화되는데요. 이럴 땐 회사 환경 설정 등록 메뉴의 통제 코드 에프아이 일공공이일 설정값을 통해 기본적으로 계정 코드가 조회되도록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 통제값을 Y로 변경한다면 재무상태표, 손익계산서 등의 메뉴를 재오픈하셔도 계정코드 표시 여부값이 자동으로 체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해당 환경 설정을 통해 보다 편리한 방식으로 장부를 조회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